안녕하세요. 시와 책을 낭송하는 아부지김입니다. 오늘은 박두열 시인의 지게를 소개합니다. 박두열 시인의 지게는 전통적인 지게의 역할을 통해 한국인의 삶과 희생 그리고 공동체적 가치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시속지게는 단순한 노동 도구를 넘어 세대 간의 연결과 삶의 무게를 짊어지는 인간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지게가 짊어진 것은 물질적인 짐만이 아니라 가족과 공동체를 위한 헌신, 희생, 그리고 삶의 무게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시인은 이를 통해 현대인이 잊어가는 전통적 가치와 뿌리를 되새기기를 요청합니다. 따라서 지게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한국인의 삶의 철학과 마음을 담은 상징적인 존재로 읽힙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지게. 박두열. 헛간 한켠 삶의 무게 간신히 내려놓고 또 다른 짐을 기다리고 있다. 내가 타고 왔던 당신 어깨, 자식이 왜 모든 업을 짊어지고 걸어왔던 가달석길, 그 길을 이제 내가 걷고자 합니다. 보릿고개 가파른 길, 턱밑까지 숨이 차도 한숨조차 돌리지 못하시고 우마차 수레바퀴처럼 삐거덕거리는 못막걸리 한 사발로 노을은 붉게 물들고 어느 자식이 지게 작대기 대신해 주지 못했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지게 작대기 대신했더라면 지게 등테는 달아 어깨 등이 핏자국으로 물들지 않았을걸. 지게다리는 당신의 손때로 반질거리고 냉기 솟는 등테에 체온으로 채워 이른 새벽 아무도 밟지 않은 눈 위에 선명하게 발자국 찍어 내가 가야 할 길을 잃어버리지 않게 고스란히 남겨둔 당신. 이런 당신을 뒤로 한 채 내 새끼만 지고 가는 것을 당연시해도 한마디 원망과 서운함 없이 가난으로 대물림하지 않으려는 당신. 불혹이 넘어서야 조금이나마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이제 다 해진 발치, 당신에게 배운 대로 고쳐 당신의 한없는 사랑 빠짐없이 다 실어 전해주겠습니다. 차가운 냉기만 남겨진 지게, 무엇으로 채워야만 당신의 온기가 돌까요? 끝까지 눈물잔으로 채워 당신께 올릴까봐 너무나 두렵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